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민주언론시민연합 공동대표 민진영입니다. 제3회 한국수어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현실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많은 분들의 땀과 헌신이 결실을 맺어 수어의 날이 제정되었습니다. 박정근 회장님은 오랫동안 지역에서 활동하며 많은 분들에게 신뢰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수어통학사협회가 어려운 과정을 극복하고 2019년 법인으로 승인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도 여러 가지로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지만 인간의 행복한 권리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지지하며 동지적 연대의 마음을 가득 담아 보내드립니다. 새해에도 모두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